AWAKE 여러분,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? 팔월 이십일일 AWAKE 스토리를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스토리입니다. 일찍 오길 바래 프로젝트가 계속해서 팔월 이십팔일까지 오 주간 진행되고 있습니다. 예배 시간 이십 분 전에 나와 함께 기도로 예배를 준비하는 AWAKE 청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. 두 번째 스토리입니다. 새 성전 건축이 은혜 가운데 진행 중입니다. 건축의 모든 과정을 위해 청년분들의 많은 기도 부탁드립니다. 세 번째 스토리입니다. 매일 저녁 여덟 시 삼 층 본당에서 저녁 기도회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삶의 우선순위를 바로 세우고 예배에 힘쓰는 AWAKE 청년부가 되길 소망합니다. 네 번째 스토리입니다. 매주 목요일 평일 전도가 있습니다. 오전 열 시 이십 분에 교회에 모여 출발하오니 청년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 다섯 번째 스토리입니다. 팔월 이십팔일 주일부터 셀 모임 후 셀별로 동성애 반대 피켓 운동을 진행합니다. 세상을 향한 올바른 외침에 많은 청년분들의 참여 부탁드립니다. 지금까지 AWAKE 스토리였습니다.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길 바랍니다.